아크서바이벌 지난 이야기, 아린이는 하울의 움직이는 성 계획을 실현하려고 하는데 예상치 못한 플랫폼 제한의 계획은 포기하게 된다. 베이스를 짓기엔 성장이 느린 아린이는 특단의 조치를 내리는데 라그나로크에서 그 조치를 준비하려 한다. 그 이후의 이야기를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라그나로크로 향하게 된 아린이는 투소를 잡기 위해 제물로 바칠 카르보네미스 위치를 스캔합니다. 현재 가장 가까운 위치는 십구, 삼십오 지점에 있군요. 목표 지점에 도착한 아린이는 말렙 카르보네미스를 발견합니다. 이제 이 녀석을 동료로 만들어야겠군요. 장청의 따끔한 맛을 보여주도록 합시다. 화가 잔뜩 난 거북이는 아린이를 잡으려고 애써보지만 방심한 토끼는 이겼어도 방심 따위는 없는 아린이에겐 그 수에 통할 리가 없겠죠. 그 이후 교배시킬 암컷을 한 마리를 잡고 바로 투소를 잡으러 떠납니다. 지도 오십에 있는 바다 밑에 투소들이 서식하고 있습니다. 여기 지점에서 잠수하면 되겠군요. 일단 고래투소가 있는지 먼저 스캔을 해봅시다. 이백구십 투소가 이 지점에 서식하고 있군요. 이제 투소를 찾기 시작하는데 얼마 지나지 않아 이백구십 투소를 찾았습니다. 허나 조심해야 할 게 투소한테 잡히면 그 자리에서 뒤지는 목숨이지만 훅을 챙겼다면 상관없. 이런 미친 훅을 깜빡했군요. 하지만 괜찮습니다. 공식에서도 수많은 투소를 잡아봤기에 비공식은 식은 베리먹기에 불과합니다. 일단 투소를 안전한 곳으로 유인하고 재물을 던져줍시다. 멍청한 투소는 거북이를 잡고 때릴 때 다리 사이에 있는 주둥이에 흑진주를 쳐박아 버립시다. 교배시킬 수컷도 잡아주겠습니다. 할 일을 마친 아린이는 집으로 복귀하고 다음 계획을 위한 준비를 합니다. 이제 암모나이트 담즙을 구해야 하는데 구하는 김에 낚시대도 같이 구해주겠습니다. 낚시대는 알파 투소를 잡아야 주지만 고랩을 잡아야 높은 등급으로 얻을 수 있습니다. 곧바로 알파 투소를 찾으러 갑시다. 알파 투소를 발견한 아린이는 곧바로 알파 투소와 전투를 시작하지만 이건 또 무슨 족같은 상황인지 갑자기 수십 마리 바다 생물이 아린이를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살아남아 보려고 안간힘을 쓰지만 꿈쩍도 하지 않는 이대로 있다간 애써 잡아온 투소가 찍힐 것 같습니다. 하는 수 없이 비상탈출.
를 시도한 아린이 재빨리 포딩을 하고 이 지역을 벗어나고자 합니다. 그렇게 육지까지 도망쳐온 아린이 투소는 거의 죽음의 문턱까지 가버렸군요. 이렇게 된 이상 치료할 수 있는 동료를 구해야겠습니다. 다에오돈을 스캔해 위치를 파악해 줍시다. 그렇게 발견한 멧돼지 녀석 저항이 아주 거세군요. 내 건을 들고 왔으면 쉽게 동료로 맞이했을 텐데 급한 나머지 그런 걸 신경 쓸 겨를이 없었습니다. 이 망할 돼지 녀석 사람을 정말 피곤하게 하는군요. 뛰어댕기다 보니 배도 많이 고파졌을 거고 허겁지겁 고기를 처먹는군요. 동료가 된 돼지는 투소의 체력을 채워주기로 합니다. 체력도 다 채웠으니 이제 알파 투소랑 리벤지 매치를 하러 가야겠습니다. 알파 투소를 찾다가 알파 모사를 만나버렸군요. 서열 관리를 확실히 해줘야겠습니다. 그렇게 알파 모사를 서열 관리를 해주고 있는데 이런 비겁한 새끼들 일 대일이 안되니 다구리를 놓는군요. 이건 진짜 도망가야 할 것 같습니다. 도망친 아린이는 다시 투소피를 채우기 시작하는데 이건 또 뭔 개같은 상황인지 무언가가 투소를 때려 어그로를 끌어가는군요. 알고 보니 알파 모사였습니다. 이런 시불에 도대체 왜 사건 사고가 끊이지 않는 건지 이유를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투소피를 다시 채우고 알파 투소를 조지는데 성공했습니다. 그런데 이백칠십을 잡았는데도 장인을 줘버렸군요. 그래서 다시 한번 잡아주었습니다. 그리고 이번엔 확실히 우월 등급을 먹는데 성공했습니다. 그 이후 집으로 돌아오지만 한 가지 잊은 게 있었으니 암모나이트 담즙은 까맣게 잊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아린이는 제네시스로 향하게 되는데 그 이유는 바로 낚시를 하기 위해서죠. 제작 기술이 높게 찍히는 곳은 낚시로 설계도 파밍을 해도 무관합니다. 낚시로 설계도 파밍을 하면 망가질 듯한과 견습 정도가 나오지만 제작 기술이 높은 곳에서는 아무래도 상관없죠.
오케이.
그렇게 입질을 기다리는 아린이 언제 잡히나 물속도 들여다보지만 입질이 깜깜무소식이군요. 그런데 그때 오, 드디어 물고기를 낚았습니다. 아린이는 열심히 낚시대를 감아봅니다. 설계도는 쓰레기가 나왔지만 가능성이 보입니다. 그렇게 낚시를 이어가고 있는 그때였습니다.
니게 싸움 잘해?
갑자기 테리지노가 아린이를 공격합니다. 화가 잔뜩 난 아린이는 그리핀으로 참교육을 시킵니다. 주변에 있던 공룡은 무슨 죄인지 싸그리 죽어갑니다. 이런 게 바로 고래 싸움에 새우 등 터진 꼴이군요. 아직도 화가 안 풀렸는지 괜한 펭귄한테 죽방을 날립니다.
그 이후 아린이는 분노에 낚시질을 하는데 그렇게 많은 물고기를 낚다 보니 어느새 인벤토리에 설계도가 두둑해졌습니다. 초반에 필요한 설계도는 모두 얻은 것 같군요. 집으로 돌아와 아린이는 설계도 정리를 하게 되었고 그 이후의 이야기는 다음 시간에 계속.